이게 무슨 소리야! 여기는 그야말로 저놈들의 식물입니다.
아니, 당신들 누구요?
오케이.
뭐야 뭐야, 제 옆에 조이치 있는데요?
아주 이거 확실하게 못 쓰게 됐구만. 아니!
제라스 공 던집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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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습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Surprise, motherfucker.
아드 마무리, 아드 마무리. 아드 마무리 안 됐어. 마무리 안 되는데요?
이 반동놈의 새끼들.
던집니다. 던집니다.
Bye, have a great time.
한 발 남았다. <laughs> 전기톱, 전기톱, 전기톱.
내가 죽는다고요.
앞이 안 보이지? <laughs>
생존자의 처치 중입니다.
아, 산따까리 하죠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도망가. 도망가. 도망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.
<laughs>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안 돼!
와, 이렇게 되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기절 나이스. 이러면 안 되는데. 그게 도망가세요, 도망가세요. 혼자 혼자 도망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제키도 있으니까.
난 생각이 틀립니다.
아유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잘 가요? 이게 사네? 이게 산다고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피 채워요, 피 채워요. 아들 조심하고요, 아들.
꽝.
마지막으로 공 깔고 갔어요. 이거 잡아야 잡았다. 잡았나? 잡았다 잡았다. 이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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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연쇄 처치 중입니다. 걸리면 볼만하게
터질지 궁금해?
아, 이겼다.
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군.
벗어날 수 없을 거야.
내가 죽는다고요!
약 오지게 먹고 있거든요.
속박 속박 속박.
와, 나이스.
이거 그냥 덧재료만 잘 보다니면 될 것 같은데.
아직 출처를 못
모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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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임.
살려줘요.
죽여요 죽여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할 거야.
아직 멀었어.
어.
아, 너무 많은데? 근데 감. 그냥 계속 시비 걸으면 못 살리.
저 아직 무기 안 만들게 했는데 시비 걸어요.
어, 힛!
이란 것. 이건 넉백이란 겁니다. 먹을 게 없어요.
아, 아들 살려야지.
연쇄 처치 중입니다.
저거 왜 이렇게 쌤?
몇 개를 존나 많다. 시셀라 죽여버리라도 참았다 이거.
아들 런해요.
그러면 이별님을 만나러 간다는 원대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.
그 새끼 뭐예요?
몰라요.
뒤로 넘어가면
왜 자꾸 평타가
아, 왼쪽으로 가네.
<laughs> 님은 할 수 있어요?
얘는 그거에서 승리한 거예요 지금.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한 거예요.
사랑해.
맞췄으면 가서 죽였을 텐데 피가 안 맞아.
<laughs> 이거
모임 모임.
아이고, 자네 뭘 하고 있는 거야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방송 안 켜줘요.
전 그럼 나가보겠습니다.
잘 챙기자.
씨! 죽여버릴 거야!
잡을 것 같은데 오히려. 죽었네. 이거 나 안 죽어야 돼.
네, 이거 벽궁이랑 제어분 두 번 당하면 게임 터져요.
아니 이거 연막 연막을 말도 안 되게 잘 활용하던가.
내절하지 말라고.
잠깐만 이거.
아, 안 돼.
어디 어디까지 갔어?
연막탄 못 박으셨네.
와, 이거 왜 오버야 진짜.
폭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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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탄.
이런 이런 거 이런 폭탄 이런 폭만.
폭탄 폭탄.
폭탄 한팀 더 있으면 조심해야 되지 않나?
와.
들어가서 먹을 거 먹으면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일이 뭔 일이?
아이씨. 그냥 못 살리게 궁으로 밀어버릴 수 있어요 저거? 어머 진짜 미쳤는데? 앞대시를 한다고 저기. 야마다 문제 <laughs> 앞대시를 한다고.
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이. 야, 너 못 살린다.
아깝다 들어온다.
내절이지 미친놈아. 내절이지 미친놈아. 어, 저 죽었거든. 나 왜 속박 걸려서 안 움직여지냐? 숭글리? 숭글리 어디다 뒤져요?
마지막 공이다.
우리를 살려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어, 이거 좆됐는데?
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. He fucked up.
연막탄. 온다 온다. 저희가 있는 걸 알아요. 근데 우리는 별로 얘네 싸우고
얘네도 생각 없네. 잡을 생각 없네.
제발 가만히 있어.
가져 가져 가져. 가 가. 제발 가.
제발 그냥 가.
도망쳐.
어딜 도망가냐고.
아니, 당신들 누구요?
내가 죽는다고요!
왜 이크다 이 병신들아!
내 앞에서 못 살린다.
이거
알았어.
네, 안 네, 트랩 안 써도 돼요?
Research complete.
못 달린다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안 되겠어, 석시다.
피 안 보이지롱. 피 안 보이지롱.
다 걸었거든요. 오빠 다 걸었거든요.
올렸어요. 아,
어, 잘 막았다 이거.
어 근데 이길 것 같은. 하나 딸핀데?
병실을 만들어 주마.
이거의 질주를 보여주지.
질주를 보여주마.
아이, 잡았는데요?
아 진짜 탱 둘이서 때리니까 도망간다.
여기까지
탱크가 됐냐고.
아니, 알았어요.
내가 도와줄게요.
아니, 한 발 남았다.
어, 아니 왜 헬기 탱크가 됐냐고. 건물 안에서 싸우면은 존나 유리해. 건물 안에서 싸우면 조용히 조용히. 조용히 싸우면 존나 유리해.
<laughs>
탱크 패시브가 몇 번 도는 거야. 두 번 돌았네. 이런 피하라고 두 번. 어허! 이거 사망!
죽여 죽여
죽여 죽여 죽여. 서로 살리자.
서로 살리자고.
그러면 안 그러면 둘 다 죽는 거야. 서로 살리게 하자고.
싫대요, 싫대요.
아니 왜 왜?
앉아있어, 잠깐 앉아있어.
살려 그냥.
시간 보이니까. 이렇게 계속 싸우면 누가 손해인데. 너네가 손해라고. 또 돌았어.
장비를 정지합니다.
금구로 잠깐.
안 하겠어.
도망가, 금구로 도망가.
다시는 안 하겠어.
와.